사도신경 말씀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찬송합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는 말씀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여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쫓아, 쫓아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능하지 못하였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로 들이고 심한 격렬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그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이 말을 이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기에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큰 자가 작은 자가 그 큰 자가 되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하였으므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제자들의 미숙함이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시고 나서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예수님의 여정 안에서 그들의 삶을 살아가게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진행이 되면 될수록 그들은 사람이 갖고 있는 한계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에게 당신을 닮은 성숙한 자로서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그들에게 도전을 하시고 또한 가르쳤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런 미숙함, 또 그들이 극복해야 될 그 연약함은 무엇이고 이런 미숙한 모습은 어떻게 우리 성숙해질 수 있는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단점은 연약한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한 아이가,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자신의 아이를 데리고 옵니다. 이 제자들은 그 아들을 치유해 주지 못했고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것이 원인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때 그 제자들을 꾸짖으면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병이 낫는 기적들, 또 귀신이 쫓아나는 그 기적들을 보게 목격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것만큼의 능력을 발휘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간에 이전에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믿음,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칭찬했지만 때로는 그의 삶의 현장에서는 이 믿음이 구체적으로 적용되지 않았다는 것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베드로의 연약한 믿음은 예수님과의 깊은 동행하는 과정을 통해서 더 깊이 다져져야 했다는 겁니다. 그가 성전 미문을 지날 때에 나서부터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삶, 그가 성령을 충만함을 입고 난 이후에 성전 미문 앞을 지날 때 앉은뱅이했던 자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그를 세웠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온전히 예수 이름으로만 그를 일으켰던 것처럼 오늘의 삶 속에서 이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또다시 한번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따라갈 때는 베드로는 이런 믿음을 갖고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어찌 보면 자신의 인기 영향을 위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능력을 행하면 사람들이 많이 쫓아오겠지, 우리가 예수님처럼 능력을 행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새로운 왕이 된 이후에 자기가 가장 높은 자리에 있을 거라는 그런 착각과 욕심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못하게 되었고 예수님의 기적의 능력이 그를 통해서 나타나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베드로가 언제 이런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또 언제부터 이렇게 살 수 있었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분을 알아가는 지식 안에서 성장하게 됐어요. 다시 하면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그의 마음속에 확실히 알게 된 이후로부터 그의 삶 속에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가는 것만이 믿음이 성숙해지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눈에 보이는 것에 우리들의 초점이 가 있더라면 우리들은 그 우리들의 믿음은 거기에 머무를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변화를 강구하고 끊임없이 기적을 강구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드러나지 않으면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그 시간 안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권능을 갖고 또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깨닫고 그 길 가운데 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갖고 있었던 그 삶의 미숙함을 우리는 이제는 버려야 되고 오직 성숙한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과 날마다 동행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어떻게 보면 제자들은 이 자신들의 삶을 다시금 돌이켜 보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방법을 찾아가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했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예수님께서 내가 고난을 당할 것이다, 내가 죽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누가 더 크냐라고 변론하기 시작하게 된다는 거예요. 제자들 사이에서 자리 싸움이 시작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시던 예수님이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시고 그들이 겸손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꾸짖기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자신을 가장 작은 자로 여길 줄 아는 겸손한 사람이 가장 큰 자가라고 가르치셨다는 겁니다. 이미 예수님은 제자들의 자기의 삶을 부인하고 살아가는 것을 요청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그것을 마음에 담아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갈등이 일어난 많은 이유가 바로 누가 큰 자냐, 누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냐, 누가 그것을 할 것이냐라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욕망으로 인간관계의 갈등과 또한 긴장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겸손의 중요성을 가르치기 위해서 친히 그들의 발을 닦아주셨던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겸손하신 예수님을 본받음을 통해서 오늘의 삶 속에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그 욕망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여러분, 우리가 이 성숙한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연약한 믿음이 자라가야 되고 높아지려는 욕망을 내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쉽게 이야기하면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온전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영광을 추구하거나 세상의 만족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이 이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없어요. 십자가의 길이 이렇게 이것이니 너희가 이렇게 살아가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하신 것은 없습니다. 단지 자신을 부인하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라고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자신을 부인한 건 무엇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내 특권의식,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욕망과 내 욕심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 가운데 내가 그 일들을 감당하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단순히 특권을 가진 사람의 소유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어떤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의 소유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이들이 가질 수 있는, 또 복음의 능력을 믿는 자들이 경험하는 그런 놀라운 힘임을 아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자들은 스스로를 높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으려 했고 스스로 위에 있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기적이 일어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후에 그들의 삶이 바뀌게 돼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그들이 기도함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철저하게 돌이켜보고 잘못된 높아짐을 내려놓음을 통해서 그들이 그제서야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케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남들보다 높아지려는 그 마음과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는 특권의식 앞에서 십자가를 앞에 우리들의 삶을 다시금 내려놓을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보면 제자들은 십자가의 길과 전혀 상관없는 그 길을 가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그 길을 막아서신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여전히 자신을 부인하고 낮아지는 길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가르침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될 때 오늘을 살 수 있는 우리들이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온전히 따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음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순종하고 또 성숙한 제자로 빚어질 수 있는 귀한 삶이 됨을 통해 이 땅에 믿음과 성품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날마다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온전히 예수님께 나아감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귀한 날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함께 보며 또한 귀한 은혜를 나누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삶 속에 하늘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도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 길을 묵묵히 걸어가기에 부족함 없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간절함을 날마다 갖게 하여 주옵시고 그 삶의 고백을 <coughs> 통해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숙한 제자로 담아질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께 한 걸음 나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의 사랑과 겸손을 발견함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주님께 나아가 구원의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귀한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삶의 구체적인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숙한 제자의 삶을 살게 하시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이 허락하신 삶 속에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